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 대표가 의식을 빨리 회복해서 천만다행입니다. 그가 조속히 건강을 회복하기를 기원합니다. 조국 사태 이후에 한국당의 몇 차례 실수로 인해서 사그러들었던 불길이 다시 일어나고 있습니다. 황 대표의 단식으로 우파의 결집과 한국당에 대한 지지가 다시 올라가고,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유재수 사건에 이어서 울산시장 선거 조작 사건, 이것이 메가톤급의 위력을 발휘할 걸로 보입니다. 울산 사건은 조국과 유재수 사건을 합친 것보다 큽니다. 특히 이것이 부정선거라는 것, 민주주의의 핵심인 선거를 짓밟는 반민주적인 폭거라는 점에서 내년 4월 총선이 선거이기 때문에 선거 때 유권자들을 각성시킬 수 있는 가장 맞아떨어지는 성격의 게이트입니다. 제가 울산 사건이 가지고 있는 폭발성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문재인 정권의 최대 게이트입니다. 임기 반환점 2년 반 만에 최대 게이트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부정선거입니다. 조작된 첩보를 활용을 해서 경찰을 동원을 해서 상대 후보에 관한 인위적인 수사, 대대적인 인위적인 수사와 홍보, 그리고 그 목적이 무엇이었는가? 대통령의 친구이자 형인 울산 지역에 8번이나 선거에서 낙선한 무능력자를 그런 편법으로 당선시키려는 어두운 계략. 이것이 이번 사건의 본질입니다. 조작에 의한 부정선거. 이것은 이 시대의 부정선거입니다. 청와대가 직접 개입을 했다라는 점. 자, 이 사건이 조국이나 유재수보다 큰 것은 조국 사건의 본질은 조국 가족의 각종 비리와 조작과 은폐와 거짓말과 위선 플러스 정권의 오만. 그러나 어쨌거나 그 사건의 본질의 한계는 조국 가족입니다. 자, 유재수 감찰 무마 사건. 유재수라고 하는 노무현의 수행비서를 지낸 친노 핵심 인사들과 가까운 이너서클의 여러 명의 인사 중에 하나.
그러나 정치적인 비중은 그다지 높지 않은 부산시의 경제부시장 정도. 그러나 자신들과 가깝고 무엇보다도 노무현의 수행비서를 지냈다는 점에서 그가 다치게 되면 노무현이가 해를 입으니까 노무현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들과 가까운 한 인사를 감싸주기 위해서 했던 감찰 무마. 물론 공권력의 행사를 방해한 중대한 범죄이지만 어쨌거나 그 범죄의 한계와 성격은 그렇습니다. 은폐는 있었지만 최소한 조작은 아직까지 드러난 게 없습니다. 그러나 울산 사건은 조작이라는 점, 김기현 비리 첩보를 조작해서 그래서 경찰을 이용을 해서 선거 부정을 저질렀다는 점, 그 위력의 규모가 완전히 차원이 다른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한국당을 포함한 자유우파는 이 중도층을 포함한 이 많은 유권자들에게 내년 선거 때까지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이 김대중 정권서부터 그 DNA를 이어오고 있는 선거 공작 전문 정권이라는 점을 집중적으로 알려야 됩니다. 자, 기억하기도 끔찍한 2002년 대통령 선거. 자, 유력하던 이회창 후보에게 세 가지 허위 공격이 자행됐습니다. 첫 번째, 김대업이라고 하는 의정 부사관 출신이 이회창 한인옥 여사 부부가 아들 두 명의 병역 비리를 은폐하는 데에 깊숙이 개입을 했다. 병역 관련 서류가 모두 파기됐다라고 거짓말로 했던 이른바 김대업의 병풍 사건. 자, 두 번째 김대업이는 1년 10개월 징역형을 선고받았었습니다. 그러나 선거가 다 끝난 다음입니다. 자, 설훈, 현재 민주당의 최고위원을 맡고 있는 사선 의원이죠. 당시 설훈 국회의원이 느닷없이 발표를 합니다. 최규선, 이 동교동의 한때 실무 실세 중에 한 명이었죠. 최규선이라고 하는 업자가 이회창 측에 20만 달러를 전달했다 라는 식으로 폭로한 것. 자, 이거는 말짱 거짓말로 드러났습니다. 나중에 수사 결과 밝혀진 것은 청와대의 정무비서관, 김대중 청와대의 김현섭 정무비서관이 그 가짜 첩보를, 그것도 가짜 첩보죠. 가짜 첩보를 설훈이에게 전달을 해서 설훈이 폭로를 한 것입니다.
김현섭은 미국에 도망가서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설훈은 그런 폭로로 인해서 벌금형을 선고받고, 자, 이 피선거권을 박탈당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을 사면해 준 사람이 노무현입니다. 설훈의 허위 폭로 덕분에 대통령이 됐던 노무현. 그 노무현이 그 은혜에 대한 보답 차원에서 설훈을 사면복권시켜줬고, 설훈은 이후에 국회의원이 될 수 있었으며 현재 사선 의원의 민주당 최고위원을 맡고 있는 이런 기가 막힌 일이 한국 정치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양건설이 이회창 후보의 부인 한인옥 여사에게 10억 원을 제공을 했다는 또 허위 폭로. 자, 이 세 가지가 이회창을 죽이고 좌파 정권의 정권 재창출을 가능하게 했던 세 가지 허위 의혹 폭로 사건입니다. 선거가 끝난 이후에 고발에 대한 수사가 다 이루어져서 관련자들이 부분적으로는 단죄되기도 했습니다만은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선거를 빼앗겼는데, 권력을 빼앗겼는데. 자, 네 번째의 명기한 대목이 아주 재밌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유사할 수가 있는가? DJ 청와대에서 저 설훈의 20만 달러 허위 폭로 사건에 비리 첩보, 가짜 첩보를 준 사람이 김현섭 청와대 정무비서관. 자, 이번에 민정수석실을 통해서 경찰에 김기현의 비리 첩보라고 가짜 첩보, 이 조작된 첩보를 준 사람이 문재인 청와대의 민정비서관. 한 사람은 정무비서관, 한 사람은 민정비서관. 청와대의 핵심 비서관 자리죠. 이 두 사람이 부정선거의 핵심 기획 관여자였다라는 점, 얼마나 이렇게 유사할 수가 있습니까? 자, 네 번째, 이런 거를 덮으려고 공수처와 연동령을 밀어붙이나, 저는 정말이지 이런 의심이 점점 짙어집니다. 아마 거의 사실일 겁니다. 왜냐? 공수처를 빨리 문재인 정권 내에 만들어 놔야, 그래서 문재인의 입맛에 맞는 공수처장을 임명해 놔야 정권이 바뀌어도 이런 비리를 파헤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유재수 감찰 무마, 그리고 울산시장 선거 공작, 얼마나 명백한 비리입니까? 이런 일을 저질러 놓고 문재인 좌파 청와대의 문재인과 그 참모들은 얼마나 가슴을 졸이겠습니까? 정권이 바뀌게 되면, 아니 정권이 바뀌기 전이라도 벌써 윤석열의 검찰이 손을 대고 있지 않습니까?
윤석열을 믿고 맡겨놨더니 조국 사태 때도 그렇게 수사를 강도 높게 해서 완전히 헤집어 놨다. 자, 그리고 이렇게 유재수 감찰 무마와 그리고 울산 선거 공작 사건을 윤석열의 검찰이 이렇게 일찍 손을 댈 줄을 몰랐겠죠. 그래서 어쨌거나 공수처를 만들어 놔야, 이것뿐만 아니지 않습니까? 얼마나 많은 이 거짓과 공작과 부정부패 비리가 숨겨져 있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정권이 바뀌게 돼서 또 새로운 분위기에서 검찰이 손을 대면 완전히 문재인 정권의 사람들은 줄줄이 감옥에 가게 생겼으니까 공수처를 일단 만들어 놓고, 그리고 연동형으로 좌파 연합을 해서 2022년 대통령 선거 때 정권을 빼앗기는 일을 최대한 막아보자, 이런 계산 아니겠습니까? 이 두 제도가 문재인과 그 그룹의 각종 비리와 부정 범죄를 숨기기 위한 이런 음모라는 데에 정말 하늘이 분노할 일입니다. 감사합니다.